Girl, I'm under your spell. 너의 마법에 빠져들어 나 헤어나올 수 없어. So tell me.
잘해봅시다. 조심하십시오. 저 새끼가 매진됩니다.
스타의 황태자께서 가신단다. 예.
대박, 나 좋아한다니까. 아, 진짜.
도와줘요.
오 차.
알겠습니다.
구해줘서 고마워요.
고맙다는 인사는 됐고 돈만 주시면 돼요.
돈 많이 필요해요?
네.
돈 많이 필요하면 제 애인 해볼 생각 있어요?
여기 있는 술 다 마시면 이거 다 줄게. 어때? 아, 왜? 못하겠어? 그럼 기타 하나도 사줄게. 빨리 마셔. 아, 잘 먹는다. 잘 먹네, 우리 애기. 할 수 있어. 빨리. 아, 잘한다, 우리 애기. 자. 음. 아, 왜 그래? 어디야? 아이씨.
그쪽이 술에 약한 거예요? 거절당했다고 이렇게 수단 방법 안 가리고 비겁하게 구는 거예요? 네, 매니저님. 저도 지금 돈 구하고 있습니다. 죄송합니다.
돈은 내가 해결해 줄게.
도대체 뭘 원하는 거예요?
삼 개월 동안 내 옆에 있어줘.
좋아요. 근데 조건이 있어요. 근데 아직 정하지는 못해서 나중에 정해지면 알려줄게요.
난 요구하는 거 딱 하나만 있어.
넌 질리면 언제든 끝날 거야. 그러니 절대 날 사랑하지 마.
왔어? 삼 개월 집인데 그것밖에 없나? 여긴 내 비서성. 모르는 게 있으면 이 친구한테 물어보면 되고, 부족한 게 있어도 이 친구한테 물어봐.
가시죠. 도련님께서 시끄러운 걸 싫어하는 편이시니 집안에서 꼭 조용히 해주셔야 합니다. 통금 시간 아홉 시까지고 아홉 시 이후엔 절대 방 밖으로 나오지 마시고, 도련님께서 깔끔하신 편이니 절대 타인의 놈을 제외한 곳에서는 어떤 음식도 드시면 안 됩니다. 여기가 재호 도련님께서 쓰시는 방이고 여기가 윤호 씨가 앞으로 쓸 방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가 객실입니다. 다음 곳으로 가시죠. 어? 윤호님? 윤호님.
너 여기서 뭐해?
저 잠이 안 와가지고 술 좀 마시려고.
마침 잘 됐네. 찾으러 갈 필요도 없고. 따라와. 좋지?
좋네요.
뭐 하는 거예요?
비가 와서 안 되는데. 걔한테 연락하면 어떻게 해야 되지?